네, 안녕하세요. 저 수학입니다. 오늘도 방송실에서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삼각형의 우리 지난 시간에는 평행사변형 넓이 구했던 것 같고요. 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넓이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한번 보면 오늘 교과서는 90차시, 두 차시예요. 두 차시가 되고, 그리고 교과서 페이지는 126쪽부터 129쪽까지고요. 실험 관찰은 지난 거 80, 83입니다. 80에서 83쪽이 이번 시간에 같이 할 거예요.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어요. 익힘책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0에서 83쪽이겠죠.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해볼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해봤기 때문에 문제없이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기와 같이 평행사변형의 높이를 표시해보세요. 밑변이 어디로 설정되어 있냐에 따라서 이제 높이가 달라지는데, 밑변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높이는 당연히 얘랑 수직인 이렇게 설정을 해야 되겠죠. 지금 직각 표시가 좀 이상하긴 한데 뭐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얘 옆에는 밑변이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밑변이 여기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높이는 어떻게 뺄 수 있냐면 여기서 이렇게 일자로 빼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를 가상의 선으로 가져와야 돼요. 가상의 선으로 가져와서 여기에 직각 표시를 할 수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가장 무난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같은 다른 도형을 바꾸어 넓이를 구하는 과정입니다. 물음에 답해보세요. 선생님이 직사각형으로 바꾸어서 구해볼 수 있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맞죠? 그래서 자, 얘를 잘라. 어떻게 잘라? 이렇게 쓱 자를 수 있어요. 자르면 여기 이 친구를 여기다가 슝슝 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 했냐면 이렇게 이렇게 보낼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만들 수 있다고 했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런 직사각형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겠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개죠. 그러니까 네 개, 그리고 여기는 세 개, 그리고 여기 네 개, 그리고 여기 세 개. 이런 식으로 사각형을 만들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 2에서 바꾸어드린 도형을 보고 보기에서 알맞은 말을 골라 넣으세요. 평행사변형의 넓이라고 하는 친구는 뭐의 넓이에요? 직사각형의 넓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직사각형의 넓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가로 곱하기 세로라고 할 수 있는데 밑변의 길이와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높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그랬어요. 굉장히 쉽죠. 밑변 곱하기 넓이라고 했으니까 6 곱하기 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30이 되고요. 곱셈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선생님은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어요. 여기는 11 곱하기 7이겠죠. 그래서 77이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77이라고 했더니 시리가 응답을 하였네요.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길이를 모두 동그라미 표하고 넓이를 구해보세요. 그랬어요. 밑변하고 높이만 있으면 되는데 얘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동그라미 표하라고 했으니까 얘랑 얘랑 필요하고 밑변은 3 곱하기 4. 그래서 12라고 문제를 풀 수 있고요. 그리고 죄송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10은 필요 없죠. 10은 필요 없고 밑변이 11, 높이는 8이라고 해서 11 곱하기 8은 88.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잠깐만, 선생님이 뭐를 잘못 가져왔나? 잠깐만 확인 좀 해볼게요. 126, 127, 128, 129가 맞고 80, 81. 지난 시간에 해야 되는 게 83초까지인데 아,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해볼까요? 두 번째까지가 과제군요. 그죠? 여기도 한 개 맞아요. 미술 시간에 교실 환경판을 꾸미는데 밑변의 길이가 8cm, 높이가 12cm인 평행사변형 조각이 필요합니다. 왜 굳이 평행사변형 조각으로 교실을 꾸미려고 하니? 응? 짜증 지대로다. 이런 식으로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선생님 물론 그림이 이상하긴 하지만 밑변이 얼마예요? 밑변이 8이고 높이가 누가 보더라도 높이가 얼마예요? 12죠. 아주 비율이 훌륭하게 맞는 <laughs> 문제입니다. 그래서 8 곱하기 12는 얼마예요? 96이기 때문에 평행사변 조각의 넓이는 96제곱센티미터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7월 1일 날씨 맑음, 날씨, 제목 평행사변형의 넓이. 우와, 대박. 수학 일기를 했어? 이런 사람이 어딨어. 수학 일기를 쓰는 사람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인정. 수학 시간에 평행사변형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배웠다. 우와, 훌륭하다. 그 중에서 가장 재미있다고? 이 친구 문제 있는데 수학이 재미있대. 재미있던 것은 밑변의 길이가 3cm인 평사각형의 평행사변의 넓이가 높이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내용이었다. 그리고 표를 만들어서 규칙을 알아보았다. 우와, 이 친구 진짜 정상이 아니야. 어우, 맙소사.
밑변의 길이는 계속 3으로 일정하다고 했고 높이를 1cm씩 증가시켰다고 했으니까 1, 2, 3, 4가 되겠죠. 넓이는 어떻게 달라져요? 3 곱하기 1은 3이고 3, 2는 6이고 3, 3은 9고 3, 4는 12가 되겠죠. 표를 살펴보니 5cm, 6cm일 때도 넓이를 쉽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았다. 참 즐거운 수업이었다. 와, 수학이 무척 즐거운 수업이었다는 걸로 봐서 달세뇨 선생님한테 배운 것 같아요. <laughs> 수학 일기를 보고 표를 완성했어요. 네, 했어요. 니마 하트. 높이가 6cm일 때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밑변이 3이고 높이가 6이니까 이런 18이 되겠네요. 욕을 하기가 싫으니까. 좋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그랬어요. 넓이가 108이라 그랬어요. 넓이가 108인데 밑변 곱하기 밑변 102 곱하기 높이가 100이랜다. 야, 맙소사다. 야, 숫자도 못 읽어. 선생님이 나이가 먹으면 숫자를 못 읽어요. 12 곱하기 8이 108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 2, 3은 6인 거 알죠? 2, 3은 6이잖아. 그럼 우리가 3을 궁금해하고 있잖아요. 그럼 얘 3을 어떻게 구해? 3을 구하려면 6 나누기 2를 해야 되잖아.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야 돼요? 108 나누기 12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9를 넣어볼게요. 9, 2, 1, 8, 그 다음에 9, 1은 9, 1, 0. 그의 정답은 얼마다? 9다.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자, 밑변을 몰라요. 여기가 밑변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밑변 네모, 높이 4, 그래서 얼마? 24. 이건 쉽게 할 수 있죠. 6, 4, 24. 모르면 3학년. 3학년도 아나? 모르면 7살. 네. 평행사변형을 보고 알맞은 말을 써 넣으세요. 평행사변형 가나다라의 넓이는 모두 같습니다. 왜 같냐면 평행사변형의 넓이라고 하는 건 밑변의 길이하고 높이만 같으면 되잖아요. 왜냐하면 밑변의 길이와 뭐가 같아요? 높이가 같기 때문입니다. 다람쥐. 크크. 자, 아래 제시된 평행사변형과 넓이가 같은 평행사변형을 서로 다른 두 개의 모양으로 그려보세요. 네, 싫은데 하기 싫어요. 어쩔 수 없겠죠. 밑변이 얼마예요? 밑변이 2고 높이는 얼마일까요? 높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가 6이에요. 그러면 한번 해보죠. 기본적으로 만들 수 있는 거는 직사각형도 평행사변형이니까 얘가 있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번엔 조금 더 얘 두 칸 갔으니까 한 칸만 가야지. 이렇게 가고 가고 잘못 그렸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우와, 이번엔 색칠도 해줬어. 두 개를 그려보라 그랬잖아. 그럼 이제 두 개는 그렸고, 조금 더 귀찮게 이런 식으로도 그릴 수 있어요. 이렇게도 그릴 수 있겠죠. 비슷하게 그린 건 다 넓이가 같아요. 밑변과 높이만 같으면 넓이는 다 같다고 선생님이 얘기했었습니다. 맞죠? 이제는 오늘 어디냐면, 오늘은 뭘 하냐면, 오늘 되게 길다, 그죠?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볼까요? 라고 해서, <laughs> 와, 장난 아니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겠습니다. 안녕, Hi, 반가워. 하트도 한번 해주고. 지혜는 학교 건물의 벽면 유리창에서 발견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고 합니다. 이 친구 너 너무 너무 호기심이 많은 거 아니야? 왜 이런 걸 구하고 싶? 야, 근데 학교 벽면 유리창이 삼각형이라는 것도 너무 신기하지 않아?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삼각형에서 한 변을 표시해 보세요. 삼각형에서 한 변. 한 변을 표시하래. 선생님 한 변 표시해 볼게. 슉, 한 변. 그 변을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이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이미 다 어떻게 부를지 정해놓고 나보고 불러보래. 난 그럼 그 변이라고 부를 거야. 그 변. 그 변! 하지만 여기 보면 여기 써있어. 삼각형에서 어느 한 변을 뭐라고 해? 밑변이라고 부른대. 어쩔 수 없이 나도 밑변이라고 써야지 뭐. 자, 밑변. 왠지 변 하면 응가 같지 않아? 뭐 이런 거 막 있잖아. 응가, 응가, 응가. <laughs> 자, 표시한 변과 마주보는 꼭지점에서 이 변의 수직인 선분을 그어보세요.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아, 옆에 따는 건가? 이걸 하는 건가? 그러면 얘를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가 한 변을 그었어. 이렇게 한 변을 그었잖아. 근데 왜 뭐라 써있냐면 마주보는 꼭지점. 마주보는 꼭지점이 여기야, 여기. 여기에서 이 변의 수직인 선분을 그어보래. 어떻게 여기서부터 쭉 내려봐라 이런 뜻이지. 수직이니까 직각이어야지. 이렇게 그어보래. 이 선분의 길이를 무엇이라고 부를까? 뭘 물어봐. 이미 정해놓고서. 아, 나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그럼 난 뭐라고 부를 거냐면 그 선분의 길이라고 부를 거야. 그 선분의 길이. 이렇게 부를 거야. 근데 어차피 이렇게 부를 거 아니잖아. 왜냐면 그 밑변과 마주보는 꼭지점에서 밑변으로 수직으로 이은 선분을 높이라고 정해놔놓고서 나한테 뭘 하래. 코미디하고 있어. 여기 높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이 친구가 뭐야? 이 친구가 밑변이고요. 이 친구가 뭐야? 이 친구가 높이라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건 어느 변을 설정하더라도 상관이 없다는 거야. 선생님이 다른 예를 들어줄게. 얘를 지웠어. 그러면 선생님이 밑변을 다른 애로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얘부터 이렇게 설정을 했다 해봅시다. 그럼 마주보는 꼭지점은 뭐냐면 여기잖아요, 여기. 그럼 여기서 수직으로 내려 그었다라고 생각하면 선생님이 지금 약간 이런 느낌일 것 같아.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여기를 뭐라고 한다? 여기를 밑변이라고 하고 여기를 뭐라 하는 거야? 여기를 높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네. 이런 모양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생각을 해보시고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아, 이것도 하는 거 있네. 근데 이렇게 하면은 1제곱센티미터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지 않아? 왜냐면은 1제곱센티미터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거를 하는 건데 얘로 어떻게 넓이를 재겠어? 그치? 쉽지 않겠지. 여기서 막 이거를 할 건데 이걸로는 넓이를 쉽게 알 수 있는 건 아니지. 그쵸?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뭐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는 할 수 있겠지. 뭐 없는 거를 뭐 채워 넣어서 뭐 어쩌고저쩌고 그렇게는 할 수 있겠지. 예를 들어서 무슨 말이냐면 뭐 얘 있잖아, 얘. 이거를 뭐 여기다 채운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넓이를 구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뭐 그렇게 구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또 다른 방법을 이야기해 보세요 했는데 그건 뭐 다음 페이지에 나오겠지, 그지? 이걸로 봅시다. 삼각형 두 개를 이용하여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라고 하고 있는데 삼각형을 두 개라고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준비물 13으로 한번 풀어볼 수도 있겠죠. 준비물 13으로 풀어볼 수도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을 밑변으로 하고 높이를 빨간색으로 하라 그랬잖아. 그래서 좀 두껍게 해서 얘를 이게 밑변이라고, 얘를 밑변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높이는 여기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거겠죠. 좀 휘었네. 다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얘를 높이라고 하고 당연히 우리는 얘를 이제 수직 표시를 해놔야 되는 거야. 근데 여기 뭐 삼각형 두 개를 붙여서 넓이가 구하기 쉬운 도형으로 만들어 보라고 했어요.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일단 검은색으로 얇은 펜이 하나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하나 두 개짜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대충 한 이 점을 찍어서 이렇게 놓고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지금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이 하는 말은 얘랑 얘랑 똑같은 크기야. 똑같은 크기의 삼각형을 엎어놓은 거란 말이야. 똑같은 크기의 삼각형을 지금 엎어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뭘 할 거냐면 그럼 얘는 어때요? 얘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뭐가 되는 거야? 밑면이 되는 거야. 밑면.
여기까지가 밑면이 되는 것이고 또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이게 높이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많이 봤던 그런 그거 아니야? 많이 봤던 도형 아니에요? 이렇게 생긴 거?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이거 뭐야? 얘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이거? 이거 뭐라고 생각하면 평행사변형이라고, 아니 되게 두꺼워. 평행사변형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죠? 근데 평행사변형인데 평행사변형이 얼마야? 절반이잖아. 딱 절반. 그죠? 평행사변형이 딱 절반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튼 이거는 뭐 여러분들 한번 채워 넣으시고 붙여서 채워 넣어 보시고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누기 2를 하라는 얘기가 되겠지, 그치? 왜냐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고 절반이니까. 선생님 위에서 설명했죠. 절반이라고. 절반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요만큼이, 그쵸? 이만큼이니까 절반이죠, 절반. 그쵸? 절반이에요. 그리고 잠깐만요. 이거 아, 참. 전화가 와가지고 잠깐 전화를 좀 받아야 될 것 같아. 전화를 좀 바꿔 받아봅시다. 네, 선생님.
네, 여쭤볼 게 있는데요.
예.
금요일 날이요. 3시 50분까지예요? 4시까지예요?
3시 50분까지.
까지예요?
예, 선생님이 1시부터 수업이에요?
네.
맞아. 그럼 1시부터면 3시 50분까지.
아, 감사합니다.
아, 뭐 4시까지 가, 4시 가도 상관없지 뭐. <laughs> 아, 네. 네. 전화가 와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식을 나타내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기 보면 여기 얘가 뭐라 했어? 얘가. 아, 얘를 봐야겠다. 얘가 뭐 얘가 밑변이잖아요. 그죠? 얘가 밑변이고 그리고 얘가 뭐야? 얘가 이게 뭐야? 이게 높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한 건데 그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하면 뭐가 나오냐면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하면 얘 전체를 구한단 말이야. 그치? 얘 전체를 구하는데 우리가 지금 전체를 구할 게 아니죠. 전체를 구할 게 아니고 절반만 구할 거잖아. 여기 절반만 구할 거잖아. 이렇게만 구할 거니까 어떻게 해야 돼? 절반을 나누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쓰면 되냐면 밑변의 길이를 에다가 높이를 구한 다음에 절반을 나누는 거지. 식을 이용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지금 밑변이 <laughs> 야, 너무 낙서를 해놔서 내가 이 밑변이 얼마인지 모르겠다. 이거 다 지울게. 그럼 밑변이 얼마야? 밑변이 얘부터 여기까지가 1, 2, 3, 4, 5, 6 6개고 이렇게 높이잖아. 높이는 하나, 둘, 셋, 넷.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4잖아. 그럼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지. 6 곱하기 4 나누기 2가 되는 거지. 6, 4, 24니까 당연히 정답은 12제곱센티미터가 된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삼각형을 잘라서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얘는 뭐야? 어쩌자는 거야? 아, 이것도 얘도 준비물 13을 이용하라고 하는데 파란색 선을 삼각형의 밑변이라고 할 때 높이를 빨간색으로 표시해 보세요. 아까처럼 한번 해보라고 하니까 파란색은 밑변이래요. 슝. 파란색은 밑변이고 높이가 빨간색. 여기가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높이가 빨간색인데 점선을 따라 잘라서 넓이를 구하기 쉬운 도형으로 바꾸어 보래. 그러니까 여기를 슉 자르라는 거잖아. 여기를 자르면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 여러분들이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여기 이 친구를 이렇게 보내는 거야. 그리고 또 이 친구를 이렇게 보내는 거지. 그럼 어떻게 되냐면 슉슉슉 지워서 그림을 조금 더 예쁘게 그려보면 검은색으로 이렇게 그리고, 아, 이상해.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그릴 수 있어. 그럼 얘는 이제 없어지는 거지. 얘는 없어지는 거야. 얘는 없어지고 여기를 이제 이렇게 칠하는 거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지금 여기가 이게 뭐가 되냐면 직사각형이 됐죠. 직사각형이 됐어요. 직사각형이 됐으니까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 그리고 아니면 뭐 평행사변형으로 구해도 상관이 없는데, 아니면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 그리고 만약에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넘기자고 했잖아. 그럼 다른 방법으로 구해보면은 그림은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어. 만약에 얘를 통째로 이쪽으로 붙인다. 통째로 이쪽으로 붙인다라고 생각하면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잠깐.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이런 느낌? 그래서 좀 두껍게 표시를 하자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도 하겠죠. 왜냐면 이제 얘가 일로 통째로 넘어왔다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으니까, 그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붙여보세요. 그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구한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까? 높이의 절반이 되는 거잖아. 높이의 절반. 왜냐하면 높이가 보면은 여러분 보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높이였잖아요. 근데 높이가 반으로 쪼개졌죠. 높이가 반으로 쪼개졌기 때문에 밑변의 길이하고 높이의 반을 곱해서 구하는 거야. 그러면 이 뭐라고 얘기, 여기다 뭐라고 얘기할 거냐면은 밑변의 길이와 높이의 반을 곱한다. 뭐 이렇게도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나타내면 아까랑 똑같아. 무슨 말이냐면 밑변의 길이에 높이의 절반을 구하는 거지. 높이의 절반을 곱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아까는 좀 느낌이 다르지. 아까는 밑변의 길이와 높이를 다 곱해놓고 둘을 나누는 느낌이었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밑변의 길이하고 높이의 절반을 곱한다. 어쨌든 답은 똑같아요. 그죠? 답은 똑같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구해도 결국 삼각형의 넓이는 편하게 구할 수가 있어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 선생님은 3은 밑변으로 할게요. 3 곱하기 2 곱하기 아니지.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야 되는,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이제 6에서 2를 나누니까 당연히 3이 되겠고, 또 여기는 이제 여러분 잘 봐야 되는데 어떻게 해도 상관이 없긴 한데 얘가 밑변이에요. 얘가 밑변이고 얘가 높이가 되는 거죠. 2 곱하기 6 나누기 2, 6이 되겠죠. 얘는 보면은 밑변이 얼마인지 몰라요. 근데 높이가 4예요. 근데 나누기 2를 했더니 넓이가 10이 됐어요. 그럼 우리가 얘를 네모를 구해야 되잖아. 네모를 구하기가 어려우면 여기는 계산을 먼저 할게요. 무슨 말이냐? 4 나누기 2를 먼저 할게요. 그럼 네모 곱하기 2는 10이 되는 거지. 그럼 뭐하고 2를 곱하면 10이 돼요? 5, 2, 10 이거죠. 5, 2, 10. 선생님 참고로 5, 2를 싫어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자, 6 곱하기 네모 나누기 2는 얼마예요? 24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만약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얘랑 얘랑 한 번에 계산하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그게 어려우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말이냐? 이렇게 덩어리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덩어리로. 선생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무슨 말이냐? 6 곱하기 네모가 24이다. 헉, 그래요? 그러면 여기 네모는 뭐가 들어갈까요? 6, 4, 24. 여기는 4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4가 답이에요? 아니지. 왜냐면 여기 이게 있잖아. 네모 나누기 2가 4라는 얘기잖아. 즉 네모 나누기 2가 4라는 얘기니까 결국 네모는 뭐가 되는 거야? 8이 되는 거죠. 8 나누기 2가 4니까. 이렇게 문제를 구하는 거죠. 이게 맞는지 확인해보고 싶다면 간단하죠. 8 곱하기 6 곱하기 아니야. 8 곱하기 6 나누기 2 한번 해보면 되잖아. 그치? 그럼 8, 6에 48에 나누면 24잖아. 그러니까 넓이 맞네. 이렇게 검산도 한번 해볼 수 있죠.
밑변의 길이와 높이가 각각 같은 삼각형의 넓이를 비교해 봅시다. 아까 평행사변형 같은 경우에 밑변하고 높이만 같으면 넓이도 같았잖아요. 얘도 맞을까라는 거죠. 보면은 밑변이 얼마야? 다 4야. 높이는 얼마야? 높이. 높이도 다 3이야. 4, 3, 4, 3, 4, 3. 그지? 그럼 높이는 4 곱하기, 넓이는 4 곱하기 3 곱하기 나누기 2니까 어떻게 돼? 4, 3, 12에 다 똑같지? 이렇게. 그럼 알게 된 점 우리가 뭐 똑같은 거지 뭐. 자, 밑변의 길이와 높이가 같으면 어떻게 돼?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 넓이가 아, 이상하잖아. 넓이가 같다. 하트. 이렇게 해줄 수 있겠죠. 오늘 여기까지죠. 우와, 많다. 시간 꽤 많이 갔을 것 같은데. 익힘책도 꽤 많네. 4, 5, 6, 7이네요. 4, 5, 6, 7. 익힘책도 여기까지. 오늘 아우 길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